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대요리입니다. 자, 오늘 이번에 후반기 다음 주에 출시되는 이 유노를 이제 또 마물 도감에서 미리 볼 수 있거든요.
달 모양이 달 모양이 바뀌는 동안.
그래서 유노 스킬이라던가 돌파 미리 한번 딱 보면서 어떤 캐릭터인지 한번 보고 무기도 한번 딱 보고, 무기도 공개됐거든. 무기도 한번 딱 보고 조합이라던가 이런 것도 한번 또 생각해 봅시다. 저는 뭐 유노는 권갑이죠. 권갑 기류 캐릭이고, 기본적인 포지션은 기류 권갑 공명해방 서브딜러 아우구스타 파츠. 예, 단순하게 생각하면 이러고, 뭐 스킬부터 미리 한번 딱 보자면은 제가 다 읽어봤는데 우선 천천히 또 설명해 드리겠지만은, 유노는 달의 순환이라고 포지션을 변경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포지션에 따라서 평타가 약간 좀 달라집니다. 그렇게 알면 되고, 뭐 공명 스킬도 포지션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기본적으로 스킬들이 다 포지션에 따라서 그 스킬 효과들이 약간 다, 스킬 효과들이 달라짐. 그래서 그렇게 간단하게 아시면 돼요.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이 그 공명 회로거든요. 그래서 유노가 이게 반달과 초승달이라는 두 가지 포지션이 있는데, 거기에 따라서 효과가 달라지는데, 보이죠? 이게 이제 유노의 이제 공명 회로인데, 반달에 있을 때 회로를 얻을 수 있고, 초승달일 때 이 회로를 그 소모하면서 딜을 박는 겁니다. 간단해요. 이 영성, 유노의 이제 공명 회로죠. 이게 최대 100까지 다 쌓아지거든. 변주 썼을 때 40, 공명해방 썼을 때 60. 그래서 유노 간단하게 우선은 출시는 안 됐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미리 아 이렇게 굴러간다고만 아시면 될 것 같은데, 예, 영성이라고 이제 이게 이제 유노의 회로거든요. 변주 쓸 때 40 차고 궁 쓸 때 60 차가지고 총 100까지 찹니다. 그래서 변주로 쓴 다음에 바로 성궁 박으셔야 돼요. 그래서 영성을 100까지 찬 다음에 바로 회로로 이 초승달, 달의 순환 초승달로 유노의 포지션을 바꾼 다음에 이 영성 100을 이 공명 스킬이랑 평타를 치면서 소모를 해야 돼. 그 후에 이제 강공격, 완벽한 결말, 협두 에너지 같이 찼을 때 반주 직전에 강공격을 써가지고 보름달 영역을 발동시켜가지고 그 상태로 그대로 반주를 아우구스타에 넘겨주는 게 기본적인 사이클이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창백한 달빛의 축복, 이 보름달 영역을 켜야 이 축복을 그 다음 등장 캐릭터가 받을 수 있는 거거든. 달빛의 축복 10stack을 아우구스타가 킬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임. 이게 크게 그냥 한 사이클이야. 얘도 쉬워. 내가 싹 다 읽어봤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자잘자잘해. 근데 결국 보면은 쉬움. 그러니까 반달은 영성을 회복하고 초승달은 영성을 써서 딜을 박는 건데, 여러분들이 변주했다가 궁을 바로 박아가지고 영성 100을 채우면은 굳이 반달로 바꿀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초승달에서 영성 100 다 쓴 다음에 협주 채워서 넘길 수 있는 거예요. 뭔 말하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유노 포지션이 두 가지에서 반달은 그냥 약간 예비 보험 같은 용도인 거고, 무조건 초승달로다가 여러분들이 운영하시면 된다. 물론 명함 기준으로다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물론 정확하게 굴리는 거는 유노가 정확하게 출시되고 나서 굴려봐야겠지만은 스킬만 읽으면은 이렇게 굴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 알겠지만 유노가 이제 모든 행동을 할 때마다 쉴드를 또 하나 얻거든요. 계속 이 쉴드를 획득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아우구스타 마냥. 그래가지고 유노는 아우구스타랑 에코셋 공유합니다. 그래서 유노 에코셋은 아우구스타랑 똑같이 왕관 3셋에다가 바람 2셋 아니면은 하늘 2셋 아니면은 이 스쳐가는 바람 2셋, 그러니까 기류 피해 10% 똑같죠? 그래서 유노는 뭐 파밍할 게 많아가지고 아마 2셋 맞추기 쉬울 거예요, 전도보다는. 그죠? 기류셋이 많이 나왔어. 아니면은 만약에 아우구스타가 풀돌일 경우에는 그냥 구름 5셋 쌀먹도 가능할 것 같긴 해요. 근데 풀돌이어도 3세트 2셋이 좋을지 아니면 그냥 구름셋 써주는 게 더 빠를지는 출시되고 나서 제가 테스트 해볼 건데, 우선은 에코셋은 이렇게 낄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 정도로 해서 우선 스킬이랑은 다 확인했고요. 다 확인했고, 그 다음에 돌파를 한번 읽어봅시다. 돌파 효과가 또 어떨지. 저도 쭉 읽어봤는데 유노의 사실 여러분들이 아우구스타랑 쓸 때 제일 베스트 돌파는 2돌입니다. 예, 여기는 2돌. 이 축복이 10스택까지 중첩 시 전체 피해가 추가로 40% 부스트. 원래는 40까지 늘어나는데 이것 때문에 부스트가 80까지 늘어난다. 유노 돌파의 최고 가성비는 바로 이제 2돌 피증 80%. 예, 이걸라고 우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1돌은 편의성이고 2돌은 최고 가성비, 그러니까 최고 효율 돌파. 3돌은 이제 단순히 이제 딜 증가거든. 단순 유노 딜 증가. 제가 또 약간 보고 있는 게 또 4돌인데, 4돌 효과가 남들이랑 좀 달라요. 그러니까 남들이랑 약간 딱 버리는 효과가 아닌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이게 약간 효과가 좀 애매하게 써 있어. 나왔을 때, 출시했을 때 한번 확인해보죠. 그러니까 4돌 쉴드 획득인데, 이건 좀 애매해. 애매해. 자, 그리고 5돌은 그냥 단순 피즈 증가고, 6돌이 사실상 개쩔기남. 6돌을 함으로써 유노는 메인 딜러로 급성장하게 됩니다. 6돌 심플하죠. 피해 배율 1600% 증가. 그러니까 이때부터는 유노의 딜 사이클이 좀 늘어져요. 메인 딜러로 쓰라고 만들었기 때문에. 강공격 썼을 때 다시 영성 100 얻어가지고 다시 스킬 쓰라고 하는 거니까. 확실히 파격적이긴 해요. 단타 딜이 얼마나 나올지 기대가 되긴 해. 개인적으로다가 유노 풀돌 하면은 아우구스타랑 쓰기 좀 애매하지 않을까.
약간 이렇게 생각됩니다. 왜냐면은 영성이 다 가득 차고 다시 스킬을 써야 되기 때문에 조금 늘어질 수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풀도를 하게 되면은 그냥 <laughs> 아우구스타파 따로, 그 다음 유노파 따로 이렇게 굴릴 수도 있는 거지. 우선 여러분들 만약에 아우구스타 돌린다고 생각하면은 유노 돌파는 이돌이 제일 베스트다. 이돌이 가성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돌파까지 한번 받고, 근데 무기를 한번 봅시다. 예. 자, 유노 무기를 또 이제 여기서 볼 수 있거든요. 떴거든. 예, 유노 무기 보이죠? 말렙 찍으면은 크리 36% 증가. 예, 크리 무기입니다. 그러니까 4코는 크피를 깨야 된다는 거지. 깡공 500에다 크리 36%니까 예, 4코에다 무조건 크피를 깨야 된다. 예, 에코 4코는 크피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 아래 보면 알겠지만은 사실 효과가 아우구스타랑 똑같습니다. 예, 아우구스타랑 다른 게 없어. 똑같아, 효과. 똑같아요. 그냥 받는 것만 달라. 공격력 12 증가했다가 공명해방 피해 20% 했다가 쉴드 얻으면은 7.2% 했다가 최대 36%까지 반가. 그럼 변주 발동 시 방어력 무시 효과 최대 스택 간주. 이게 왜 있냐면은 변주하자마자 궁을 박아야 되기 때문에 유노가. 그래서 변주 효과 시 방무 효과를 3초간 지속되게 만든 거임. 그러니까 효과 자체는 전무 효과는 사실상 아우구스타랑 똑같은. 아마 효율이 그렇게 딸리진 않을 거예요. 그럼 이제 또 여러분들 궁금하겠죠? 자, 유노 대체 무기 뭐가 있을까? 사실 기염이랑 똑같을 것 같습니다. 대체 무기 바로 이거. 전체 속성 피해에다가 공명해방 피해 보너스 48%. 이 상리오 무기거든요. 내가 보기에는 1순위는 상리오 전무가 맞아요. 유노 대체 무기는 1순위는 상리오 전무입니다. 다른 것들이 막 그렇게 효과가 잘 나오진 않을 거란 말이죠. 어차피 이거는 사실상 의미 없는 거고, 이것도 의미 없는 거고. 패스 무기? 패스 무기도 막 그렇게 많이 기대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신규 패스 무기를 이걸 오제를 한다 해도 이 공포 23%에다가 크피 40%잖아. 깡공도 심지어 차이가 나. 그러니까 이거를 오제까지 하려면은 여러분들 오래 걸립니다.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유노 그 패스를 다 질러가지고 오제까지 쓴다고 한들 거진 한 두 버전은 파밍을 해야 돼. 효율도 딱히 별로 안 나오고. 차라리 이거를 훨씬 쓸 수도 있는 거지. 황금 건갑 오제 했을 때 공명 해방 피해 보너스 54%. 그러니까 쓰면은 이제 변주, 공스, 공명해방 이렇게 써야겠지. 왜냐면 이거 효과를 받아야 되니까. 이거는 생각할 필요 없고요. 이건 해봤자 10피 증가라서 여러분 못 씁니다. 아니면 진짜로 다 그냥 나 빠르게 그냥 쌀 굴려버리겠다? 바람의 악센트? 그냥 유노 구름 오셋의 그 버프 쌀먹? 버프 쌀먹? 하면은 바람의 악센트. 그냥 빠르게 그냥 버프 저 넘겨줘 버리겠다 라고 싶으면은 그냥 딱 유노 명함만 뽑았을 때 유노 명함, 구름 오셋의 버프 쌀먹 딱 이렇게 나뉠 것 같아요. 상리오 전무 아니면은 신규 패스 5제, 황금금갑 5제, 아니면 그냥 유노 명함에다가 구름 오세 버프 쌀먹 바람의 악센트 이렇게. 그거 말고는 진짜 쓸 거 없습니다. 뭐 우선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무기, 대체 무기, 뭐 돌파, 그 다음에 뭐 스킬 굴리는 거, 예, 대충 또 여러분들 아셨으면 될 것 같고, 그럼 여기서 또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유노 파티셋, 파티 구성 뭘로 하는 게 제일 좋겠냐. 우선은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유노를 넣은 이제 파티 구성은 우선 기본적으로다가 아우구스타, 유노, 파수인 이렇게 되겠죠. 유노, 아우구스타, 유노, 파수인. 이렇게 말고 아우구스타, 유노. 근데 벨리나는 좀 별로일 거야. 벨리나는 피증 겹쳐가지고 벨리나 쓴다고 하시면은 이게 전체 피해 부스트 중첩임. 사실상 약간 무효된다고 봐야지. 왜냐면 유노가 이미 전체 피해 부스트를 아우구스타에 줘버리니까. 아니면은 여기서 음림 쓰셔도 돼요. 공명해방 부스트. 아니면은 아우구스타, 유노, 감심, 풀돌. 예, 풀돌. 공명해방 부스트. 감심 풀돌이신 분들은 감심 풀돌 쓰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감심 풀돌이 풀돌 기준으로다가 협주가 되게 빨리 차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반주 부스트가 공명해방 피해 38% 제일 높아요. 그래서 감심을 또 고려할 수 있죠. 풀돌이신 분들은. 아니면은 아우구스타, 유노, 그 다음에 샤콘도 돼요. 내가 보기엔 샤콘이 제일 좋을 수도 있어. 왜냐면은 기류피증에다가 전무 저항각이 있거든. 그러니까 유노한테 이제 좀 힘을 실어주려면은, 여러분들 모르겠지만 샤콘이 의외로 서포트 역할이 충실한 게 음률의 독주, 예, 이거 그림자 때문에 기류 피해 번호 24% 늘려줍니다. 예, 그리고 전무에다가 전무가 이제 또 기류 저항각 10%가 또 있죠. 예, 그래서 그 샤콘이 또 데미지가 또 무시 못할 정도야. 샤콘 데미지가 또 무시 못할 정도기 때문에 샤콘 명전 있으신 분들은 샤콘 쓰셔도 좋아요. 그래서 파티풀은 되게 다양하게 고를 수 있습니다. 딱히 막 구애받진 않아. 근데 이제 아우구스타의 반주, 아우구스타 반주, 전체 피해 부스트 이것까지 받으면서 유노한테 또 버프도 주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다가 샤콘, 감심, 파수인 이 셋이 제일 베스트긴 하죠. 샤콘이 제일 좋을 수도 있어요. 아우구스타, 유노, 샤콘. 그래서 샤콘이 후반부 복각인 거임. 그래서 샤콘이 후반부 복각인 거임. 왜냐면 유노, 샤콘 조합이 괜찮거든. 그래가지고 이렇게 파티를 굴릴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은 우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제 한 거 다 아셨죠? 뭐 유노 스킬 뭐 굴러가는 방법이라던가 에코셋이라던가 아니면 돌파 뭐가 괜찮은가 라던가 뭐 대체 무기라던가, 예, 대체 무기라던가 뭐 거진 다 알려드릴 건 다 알려드렸는데 인게임 정보 뭐 들어가서 나중에 유노 출시되고 나면은 이제 뭐 어떻게 또 굴린다거나 뭐 자잘자잘한 팁 같은 거는 그때 또 알아보기로 하고, 우선은 이 정도만 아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예, 유노가 벌써 또 이제 다음 주에 또 출시인데 그때 나오면은 또 알아보도록 합시다. 예, 정확히 어느 정도의 또 차이가 있을지, 뭐 딜 차이라던가 어느 정도의 또 차이가 있을 건지 그때 가서 일일이 또 하나하나 다 테스트 해보도록 하죠.
Missing someone. Missing someone. Missing someone.